이것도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고무신, 금정고무신, 하하, 금정고무신이 이렇게 하니까 이 시집이네요. 하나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노루모입니다. 오늘도 오지를 찾아서 달리고 있습니다. 아, 이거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 오늘도 노루모와 함께 시원하고 멋진 곳으로 직진 한번 해볼까요? 직진!
직진!
비가 왔다 그쳤다 왔다 그쳤다 그렇게 막 하네요. 이렇게 또랑물도 지금 계속 줄어났다가 또 줄어들었다 하고, 이 장마철에는 그렇죠. 여기 보니까 그 연밭이 이렇게 있는데 연꽃이 저쪽 멀리 피어 있네요. 연꽃을 한번 볼까요? 여기 연꽃밭 있는데 이거 한옥이 멋진 게 있는데 일단 요 연꽃밭을 한번 구경하고 저 한옥을 어떤 한옥인지 노루모와 함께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한옥이 멋진 한옥인데요. 재실인지 정자인지 아니면 일반 한옥인지. 아, 여기도 보니까는 문화재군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지금 문화재 구역이라고 되어 있는 관람시 산책 이나물 주의해 달라고 해놨습니다. 아, 아주 여기도 어떤 분을 기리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나요? 한번 살펴볼까요? 애국지사 운포, 이중림 선생의 사직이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도 침천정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침천정의 유래와 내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천천히 읽어봐 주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돌담도 그렇고 전체가 다 복원을 한번 한 것 같습니다. 위에 색깔에도 그렇고요. 천천히 한번 돌아볼까요? 이렇게 침천정이라고 이 카메라도 많이 설치해 놨네요. 이렇게 여기 침천정이라 하는 책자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게 책자는 가져가셔도 됩니다 해놨네요. 아하, 이 책자가 어찌, 이게 책자가 전부 다 같은 건가요? 요렇게 월간으로 나오고 이런 책자가 있네요. 책자를 가져가셔도 되고 또 이렇게 하니까 이 시집이네요. 하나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져가도록 하고요. 여기 보면은 문화유산 침천정 해갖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바라다 보는 풍경이 아주 괜찮네요. 여기 많은 사람들이 찾지는 않고 있는 곳이고요. 이런 책자도 또 이렇게 가져갈 수 있고 하니까는 괜찮지 않다 싶습니다. 여기 보니까는 아궁이가 양쪽에 두 개, 요렇게 돼 있네요. 아궁이가 요렇게 돼, 쓰레기가 지금 들어있네요. 여기 보면 방이 요거하고 저 방이 난방이 되는 곳인 것 같아요. 이렇게 관리가 잘 되고 있으니까 깨끗하게 이렇게 보기가 좋네요. 천천히 한번 뒤쪽도 한번 돌아볼까요? 이쪽은 어떤 방식인가요? 문은 다 잠겨서 안은 볼 수가 없네요. 이렇게 뒤에 굴뚝도 이렇게 해놓고 뒤에 깨끗이 잘 해놨네요. 여기 나무 두 그루 서 있는 게 감나무, 도토리나무도 아닌 것 같은데 상당히 크네요. 자, 이쪽으로 또 다시 한번 가서 살펴볼까요? 여기 보면 이렇게 능소화가 이렇게 피어 있고, 옛날에 양반들이 사는 데는 이 능소화를 꼭 심었다고 하죠.
여기도 이렇게 보면 한옥이 단아하게 지어진 그런 한옥인데요. 천천히 한번 돌아볼까요? 이렇게 들어갔어. 아주 안타까운 거는 안을 좀 이렇게 볼 수 없다는 게 조금 그러네요. <laughs> 여기 해를 해놓은 것 같은데 고무신, 검정 고무신. 하하, 검정 고무신이 이렇게 방마다 이렇게 하나씩 있네요. 이렇게 검정 고무신도 하나씩 놔두고 이렇게 한 곳입니다. 이것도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안동 도산면을 여행 중에 아주 이름난 도산서원 그런데도 좋겠지만 이런 곳도 한 번씩 방문하셔가지고 애국지사의 이런 을을 또 한번 되새겨 보는 것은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돌아본 이곳은 안동 도산면에 위치해 있는 곳인데요. 침청정은 1834년 5월에 창건을 했다고 하네요. 천천히 비석에 새겨진 글귀도 한번 읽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곳은 오시게 되면은 책자도 또 이렇게 무료로 배포를 하고 있는 그런 곳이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안동 도산면을 여행 중에 유명한 곳 도산서원도 있지만은 이런 곳도 한 번씩 들려서 이렇게 구경해 보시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정말 한옥정자가 멋지게 지어진 그런 곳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노루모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새로운 오지에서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